그라인더 청소도 정말 중요한데요. 매일매일 해야 되는 청소법과 분기별로 해야 되는 청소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십오도입니다. 저번 커피 머신 청소 영상 정말 많은 사랑 주셨는데요. 요번에 이 탄 그라인더 청소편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매장에서 많이들 사용하시는 그라인더를 가지고 와서 청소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번에 머신 청소하다시피 그라인더 청소도 정말 중요한데요. 매일매일 해야 되는 청소법과 분기별로 해야 되는 청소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매일매일 해야 되는 청소는 이빨 닦는 거라고 조금 생각해 주시면 편할 것 같고, 분기별로 해야 되는 청소는 스케일링이라고 보시면 조금 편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제가 청소에 관한 준비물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손을 다칠 수가 있으니까 장갑. 두 번째, 청소약품 그라인더 클리너. 그리고 분해 청소를 할 거기 때문에 이제 드라이버, 몽키 스패너, 그리고 결합하기 조금 더 쉬운 식용 구리스, 윤활제, 볼트나 이런 거 잃어버리지 마시라고 담을 용기, 원두를 빼주실 봉투 준비해 주시고, 지금 이렇게 그라인더 준비했는데요. 많이들 사용하시는 그라인더 준비했고요. 그러면 청소 시작하겠습니다. 후퍼통 닫아주시고 돌려서 열어주시고, 여기 뒷부분에 볼트가 있는 분들도 있는데 볼트를 풀어주시고 하면 쉽게 빠집니다. 원두를 담아주시고, 그리고 여기 부분에도 원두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숟가락이나 장갑을 끼시고 조금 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혹여나 칼날이 돌아갈 수가 있으니까 꼭 꺼주세요. 그러고 나서 안에 있는 원두 빼주시고, 뺄 만큼 뺐으면 그라인더 전용 청소기로 안에를 깨끗이 정리를 해주세요. 후퍼통을 결합해주시고 안에 남아있는 원두를 좀 갈아주세요. 그리고 원두를 버려주시고 바닥에 깔릴 만큼 그라인더 클리너를 담아주시고 후퍼통에 넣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종이컵 활용해가지고 다시 받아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커피 가루랑 알약이 갈린 약간 노란색이랑 그 다음에 갈색깔 이렇게 가루가 나올 거예요. 이렇게 갈아준 가루를 다시 한번 넣어주세요. 기본적으로 그라인더 클리너의 원리가 커피 오일 성분을 식용 곡물들이 흡착을 해서 안에 있는 찌꺼기들을 밀어주는 역할인데, 기본적으로 알약 표면보다는 가루 표면이 조금 더 표면적이 넓겠죠? 그래서 그라인딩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또 한번 갈아주고, 그러면 조금 더 깨끗하게 청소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쪽 부위가 가루가 올라오니까 붓으로 밀어주세요. 그리고 가루가 다 들어가게.
이 가루 또한 한 번 더 갈아주시고, 이렇게 약품 청소가 끝나면 이제 마지막 후퍼통 깨끗이 닦아주세요. 보시면 여기 오일기가 있거든요. 그리고 냄새도 좋지 않은 냄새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거친 수세미가 아니라 부들부들한 수세미로 청소를 해주세요. 이렇게 청소가 완료되면 다음 날에 추출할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 전날에 빼놨던 원두를 다시 후퍼통에 부어주시고, 에스프레소도 어차피 그 전날에 청소를 했을 거잖아요. 약품이 식용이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찝찝하다 그런 느낌을 많이 받으실 건데, 이것 또한 식용유여도 흰색 가루가 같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걸 활용해서 그냥 예비 추출을 해서 물을 흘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갈아주시면 처음에 흰 색깔이 조금은 나와요. 이렇게 하면 매일매일 하셔야 되는 청소 끝났습니다. 이렇게 그라인더 청소 방법 오늘 알아봤는데요. 제가 하는 방법으로 청소 한번 해보시고 어려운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이상 오십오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